봄에 심은 감자를 캡니다. 다섯 달째. 아이고, 다섯 달째 만에 캡니다. 이제 날이 저 지금 하늘에서 막 먹구름이 몰려오면 지난밤에는 얼마나 추운지 당최 지금 이 솜바지를 막 입고 요 이래 털바지를 입고 이 벌써 한 열흘 전부터 추석 쉬고 바로 지금 이 털바지를 또 쪼 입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감자를 올해는 돼지가 안 덮쳐가지고 다행히. 아이고, 그래가지고 얼마나 나온지. 어이구, 뭐 이 왕거이가 쑥 빠져나오고. 응? 비닐도 안 씌우고 그냥 심어놓으네. 조그만 거는 쪼가지고 쪼리 감자 해 먹어요. 쪼리 감자. 쪼리 감자도 해 먹고 뭐 부치개도 해 먹고, 감자 많이 할 때는 갈아가지고 감자가루도 해서 팔고 이랬는데 이제는 많이 안 하니까 감자가루 할 감자도 없고 그렇습니다. 감자가 많이 이 뽀글같이 두고네. 썩지 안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건 매도 고맙지요 뭐. 아이고 참 왕거이가 나오네. 아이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 정도만 뭐 이렇게 다섯 개 나오면 됐지 뭐. 이렇게 다섯 개. 야, 참 용하다 용해. 이게 그래도 감자 중에 제일 맛있는 설봉이라는 씨이기 때문에 이게 맛있어요. 감자가 시중에는 잘 없어요. 씨가 설봉. 아유, 거기는 뭐 쪼, 쪼리만 세 개 나오네. 아, 저기는 거기는 아따, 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오리 쏟아졌습니다. 이렇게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아홉 개가 쏟아지네. 아홉 개가. 이렇게 또 캐봐야지. 아, 이거 올해는 왕감자가 없어가지고 이거 뭐 그건 한 개 나오네. 한 개. 그래도 풀 많은 데가 더 낫는 모양인데요. 풀밭에 풀 속에 들어앉아. 아이고, 감자를 캡니다. 감자, 강원도 감자, 설봉. 어우, 그는 왕거이네. 설봉 감자입니다, 이게.